우선 투미 briefcase, 완전 초보자들의 상징이죠. 이제 요런 거는 자기가 처음 취업했다, 인턴 딱 취업할 때 부모님한테 자랑하면서 이제 백화점 가면 칠십구만 원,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쿠폰 먹여서 삼십만 원에 사는 겁니다. 이제 이거 들고 다니면은 자기가 사회생활 초보다, 자기 스스로는 사회인인, 회사인이라고 하지만 딱 초보 느낌 나는 겁니다. 여기 깔끔하게 또 이니셜 백화점 가서 딱 새겨야죠. 물론 이건 백화점판이고요. 잠실 롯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짬이 좀 찼다, 자기가 승진 좀 했다, 회사 생활 좀 잘했다, 그러면은 루이비통 도큐몽 보야지 하나 사는 겁니다. 삼백사십팔만 원. 깔끔하게 잠실 롯데백화점 가가지고 자기 돈으로 싹 긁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기가 아, 조금 주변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 좀 나가는구나, 저 사람 이제 사회생활 조금 미-, 맥심, 믹스커피, 탕비실 좀 털 줄 아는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루이비통 요런 거 이제 사는 거고, 이제 여기까지가 딱 중급, 중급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자기가 이제 정말로 성공해서 진짜로 고수됐다 그러면 여기 이마트 오백 원 해달이, 이제 이거 들고 다니는 순간 저 사람 회사에서 좀 인정받는구나, 저 사람 회사에서 좀 친다, 저 사람한테 좀 잘 보여야겠다, 라인 탔다, 이제 임원 패스트트랙이라고 하죠. 저 사람 좀 전략일 좀 하는구나, 기획일 좀 하는구나, 저 사람 좀 팀장실에 잘 불려가서 고급 회의 하는구나, 사장단 회의 딱 들어가는 겁니다. 요거 이제 들고 가면은 사장단 회식 가가지고 중앙 자리 쪽에 앉는 거예요. 서열 높아지는 겁니다. 의전 좀 받아요. 컨설턴트님이라고 딱 불리는 단계가 한 요 정도입니다. 요거 딱 들고 가는 순간 끝나는 거고, 안에 뭐가 들었냐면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삼성 노트북 요런 거 하나 들고 다니는 거죠. 이제 삼성 노트북 들고 꼭 스탠드 펴가지고 고수인 척 해야 됩니다. 이거 꼭 스탠드 안 펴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 그런 사람들이 꼭 이제 내면이 중요하지 않나요, 로쇼님? 그런 사람들 치고 승진 빨리 하는 사람 못 봤습니다. 무조건 비즈니스는 쇼맨십이에요. 스탠드 키고 키보드 그냥 여기 키보드도 외장 키보드 이빠이 해놓고 사람들로부터 자기가 최대한의 attention을 끌어내야 됩니다. 또 노래가 하나 생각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이 이제 뭐가 있냐면 아이패드 있죠. 아이패드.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애플 딱 이제 펴놓고 옆에 노트북 옆에 꼭 펴놔가지고 자기가 나 진짜 바쁘다, 나 좀 바쁘다, 나 건드리지 마라, 나 진짜 중요한 일 하고 있다, 나 진짜 이 회사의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 인재다, 그런 느낌 딱 케이스까지 요 북케이스 해놔야지 저 안에 뭐가 있을까, 주변 사람들 팀장들 지나가다가 아, 저 사람 인재다, 핵심 인재다, 요직이다, 요직 부서다, 요렇게 인정받으려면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십이 점 구 인치로 해야 돼요. 왜냐? 구 점 칠 인치 이런 거 하면은 유튜브 보면서 딴짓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절대 안 되고 십이 점 구 인치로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이런 손수건, 손수건 왜 필요하냐? 꼭 이런 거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사에서 손수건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도라에몽처럼 무조건 꺼내줘야 돼요. 그래야 핵심 인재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거 없이 그냥 가방 안에, 남자가 가방 안에 도라에몽 같이 튀어나오지 않는다? 그 다음부터 회식 제외예요. 열애됩니다. 끔찍하죠. 그리고 이제 레쓰비 마시다 남은 캔커피. 이제 이게 왜 있냐면 남자들 특은 무조건 마시고 쓰레기통 못 찾는다? 가방에 때려 넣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맥심커피. 이제 스몰 토크 해야 되는데 꼭 이런 거, 이거 들고서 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거 나왔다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말씀하실 거예요. 아, 로쇼, 당신 진짜 대한민국 일 위 컨설턴트를 할 때 제가 안 믿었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보는 순간 일 위 맞구나. 지금 눈물 흘리실 겁니다. 지금 야근하고 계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저 여의도 아이에프씨 혹은 자기가 광화문에서 조금 천억짜리 신사업 지금 장표 그리고 있다. 미래 신사업 내일 회의한다고 새벽같이 나 삼성 미전실에 좀 다녔다. 이러면 이거 지금 가방에 나온 순간 이 사람 진짜 핵심 인재 맞구나 인정하실 겁니다. 그리고 또 남자 가방에 이거 있-, 없으면 안 돼요. 클리오 옴팡이, 이 편의점 칫솔 치약 세트, 이게 왜 있냐? 남자들 특 무조건 칫솔 치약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이거 없으면 큰일 납니다. 생각보다 남자들이 위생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옆에서 커피 마시고 꼭 이거 양치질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또 칫솔 또 있죠. 칫솔이 왜 또 있죠? 로쇼님 잠시만요. 방금 옴팡이 클리오 지금 편의점에서 원 플러스 원으로 삼천구백 원 산 게 있는데 또 왜 여기 있죠? 까먹고 또, 또 사는 겁니다. 까먹고 또 사지 않았다? 그러면은 그 이제 컨셉이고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진짜 핵심 인재들은 이런 거 두 개씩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몽블랑 볼펜, 몽블랑 볼펜 있어야죠. 몽블랑 볼펜 없으면 사장 선생님 못 갑니다. 사장단 회의할 때 몽블랑 볼펜으로 무조건 필기해 줘야 돼요. 여기 몽블랑 노트까지 해가지고 무조건 몽블랑으로 필기해야 됩니다. 로쇼님, 이게 지금 무슨 말씀이시죠? 지금 겉으로 보이는 거에 중시하는 로쇼님, 혹시 된장남이셨나요? 그게 아니라 비즈니스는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얼마나 말씀드려야겠어요. 제트스트림 꺼냈다 사장단 앞에서 바로 재떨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런 실수하지 마세요. 그리고 갤럭시, 로쇼님 갤럭시 남이셨나요? 당연히 아이폰도 있습니다. 아이폰 지금 찍고 있는 거고, 왜 갤럭시가 있어야 되냐? 갤럭시 없으면 팀장님이 꼭 옆에 지나가다가 시비 겁니다. 어? 너 아이폰 써? 그 말은 너 나랑 달라? 비즈니스에서 무조건 튀는 행동하지 마세요. 갤럭시 하나 꺼내주는 겁니다. 옆에서. 그러면 팀장님 좋아하시죠? 무조건 사람은 자기와 비슷한 사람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루이비통 명함 지갑. 명함 지갑 안에 뭐 있다?
롤스로이스 딱 명함 있는 겁니다. 롤스로이스 명함이 있어서 오억 팔천 송금해 줘야 돼요. 이런 거 있어야지 이제 자기가 조금 회사 생활 좀 했구나 하는 겁니다. 이제 대부분 루이비통 명함 지갑을 왜 사냐면 이제 몽블랑 명함 지갑을 너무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마트 스토어에서 몽블랑 지갑은 칠만 원, 오만 원짜리 있어서 나중에 명함 교환할 때 민망해져서 이제 나중에 승진할 때쯤 아, 안 되겠다. 너무 똑같다. 상대방 서로 명함 꺼내다가 민망한 순간 오면은 루이비통을 그때 바꾸는 겁니다. 루이비통은 스마트 스토어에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발렌티노, 발렌티노 지갑, 카드 지갑 딱 있어 주는 거죠. 발렌티노 지갑이 왜 있냐면 이것도 카드 지갑 중에 너무 비슷하면은 민망해서 구찌, 상대방 구찌 꺼낸다, 너 구찌 꺼낸다? 그럼 이제 막 뱀 그려져 있고 그러면 서로 민망한 상황 나오는 겁니다. 우리 비즈니스 토크 하는데 명함 교환 혹은 카드 지갑, 어, 제가 계산할게요. 스타벅스에서. 혹은 메가커피 천오백 원에서 생색낼 때 서로 서로 지갑, 카드 지갑 꺼내는데 구찌 뱀 서로 서로 그려져 있다? 그럼 솔직히 머쓱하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을 회피하려고 이 발렌티노 많이 안 드는 거 롯데백화점 가서 하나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민망한 상황 한번 겪어보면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향수. 교수님, 향수를 왜 들고 다니죠? 이제 향수를 무조건 들고 다녀야 되는 게, 왜냐하면 생각보다 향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향수 같은 경우에는 샤넬 들고 다니는 거죠. 왜 샤넬인가? 널려있는 게 샤넬 매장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샤넬 블루드 샤넬은 굉장히 나이 드신 분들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거의 남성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루 계열 향수라고 하죠. 그리고 향수 하나 더. 이것도 이제 샤넬인데 이 회색 샤넬 부모님 혹시 화장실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이거랑 저거가 블루드 샤넬이랑 이 샤넬 엑스트렘이 거의 정석이라 할 수 있죠. 블루드 샤넬은 아시겠지만 아빠 스킨 냄새 나는 거고, 이 회색 샤넬은 무슨 냄새 나냐면 굉장히 달콤한 약간 카페라떼 그런 냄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화장실에 있는 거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제 버츠비, 버츠비 립밤, 버츠비 립밤 왜 사냐면 이제 옆에 팀장한테 한번 너 왜 이렇게 입술이 텄냐 하면은 남자들 이거 가, 편의점 가가지고 이거 이제 사가지고 가방에 때려 넣는 거예요. 그 이외에는 없습니다. 자기 돈으로 절대 살려고 하지 않는 물품 중에 하나죠. 그리고 남자들 가방 특, 이 충전기 이런 거 한 세 개씩 있는 겁니다. 충전기. 그리고 또 센스, 파워 딜리버리, 고속 충전기. 느리면은 옆에서 짜증내니까 고속 충전기 유에스비-C로 하나 가지고 다닌 겁니다. 여기 아이폰 충전기도 연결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실.
치실도 생각보다 중요해요. 치실이 왜 중요하냐면 꼭 이렇게 생각보다 상대방의 치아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많다. 치실, 이제 오, 글라이드 요런 거 하나 쿠팡에서 대용량으로 산 다음에 그냥 때려 넣어 놓는 겁니다. 굉장히 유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등록증, 아까 전에 카드 지갑할 때 나왔었어야 되는데 떨어졌었는데, 이제 이제 정말로 송파구 황태자라면 꼭 이런 거 하나 있어줘야 돼요. 이천팔 년. 왜냐하면 주변에서 물어봅니다. 너 어디, 어디 중학교 나왔어? 사실은 사람 떠보는 거죠. 너 어디 출신이야? 라고 물어보면은 너무 속물 같아서 어디 중학교 나왔어 하면 당당하게 송파중이라고 말해주세요. 그리고 간지 이천팔 년 고등학교 때 이후로 송파구청장 바뀌지 않았음. 이게 무슨 뜻이다? 위장전입 그런 거 안 한 겁니다. 꼭 이런 데에 새, 새 사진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취업하고 나서 바꾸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은 노간지인 겁니다. 진짜 근본은 자기 처음에 주민등록증 처음 발급받으세요. 기억나시나요? 고등학교 이, 이 학년, 일 학년 때 발급받은 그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바로 그냥 구청장 딱 자신의 출신지를 나타낼 수 있는 거 당당하게 주민등록증 꺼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키, 차키 센스 있게 차키에다가 이제 자기 이니셜 그리고 생년월일 박아 놓는 거죠. 삼십칠. 그러니까 깔끔하게 이제 사람들 어, 너 차 뭐 타 할 때 키 살짝 가-, 당당하게 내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목을 살짝 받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어팟. 에어팟에 또 각인 넣어놔야죠. 에어팟에 각인 넣어놔야 되고, 이거 이니셜 안 넣어놓으면 노간지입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꺼내서 일할 때 에어팟 안 낀다? 그러면은 잘못된 회사 다니고 있는 겁니다. 꼭 낄 수 있는 회사에 다니시고요. 그리고 이제 로션. 이거는 이제 보이드 샤넬. 샤넬 화장품들을 많이 쓰는 이유는 이게 색, 사실 남자들은 이런 색조 화장을 안 쓰고 이런 로션 같은 게 굉장히 잘 먹혀요. 왜냐? 바른 듯 안 바른 듯. 남자들 특 기름기 번들거리면 짜증내함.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사는, 산 다음에 이런 로션 사서 그냥 손, 머리 다 바르는 겁니다. 남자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그리고 이 몽블랑, 몽블랑 명함 지갑. 이제 이런 것들은 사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칠만 원, 팔만 원으로 싼 마이로 사는데 저처럼 호구처럼 롯데백화점 가가지고 정가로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다? 아, 너무 많이 들고 다니네 하고 루이비통 매장 달려가는 겁니다. 여자친구들이 남자친구 처음 취업할 때 사주는 거. 왜냐? 루이비통은 스마트 스토어에서 싼 마이로 못 사기 때문에. 몽블랑 요즘 다들 안 들고 다니죠. 너무 흔해서 저도 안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루이비통 지갑. 아까 말했지만 왜 사람들이 루이비통 지갑을 마지막에 사느냐. 튼튼한 건 둘째치고 루이비통이 유일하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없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메가커피 생색낼 때 천오백 원을 내지만 나는, 어, 루이비통에서 그래도 카드 꺼내는 남자다. 혹은 서로서로 몽블랑 지갑 클론됩니다. 그거 꺼내면은 민망해, 한 두 번 정도 민망해지면 루이비통 남성 매장, 롯데백화점, 에비뉴엘 오 층 달려가는 거예요. 달려가서 산 겁니다. 한 오십만 원인가 육십만 원 하고요. 그리고 자기가 좀 이제 회사에 좀 나간다. 그럼 디올 장지갑 사는 거예요. 디올 장지갑 요 정도 하면은 이제 좀 성공했다. 내가 대한민국에서 좀 커피 좀 마신다. 메가커피 좀 마셨다. 자기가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 좀 받아봤다. 이러면은 장지갑 깔끔하게 해주는 거예요. 깔끔하게 이제 뭐다? 그리고 사회인의 상징, 회사인의 상징. 워시, 워시럽, 셀프 세차, 이십사 시간 셀프 세차하면은 아, 이 사람 진짜 좀 자동차 문화를 즐길 줄 아는구나. 딱 이렇게 계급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이거 없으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사실 이거는 진짜로 자기가 사장단 회의에 좀 들어가 봤다. 루이비통 다이어리 꼭 들고 다녀야 됩니다. 안에 필기 좀 한다. 내가 옆에서 필기 좀 해봤다. 이거 무조건 쓰는 척 하는 거예요. 뭐라 적혀 있는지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당연하죠. 옆에 사장단 회의하고 있으면 그냥 쓰면 됩니다. 왜냐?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뭘 보여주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로쇼님 정말 사회생활 만렙이시군요. 당연하죠. 그리고 이제 록시땅, 록시땅, 록시땅 뷰티밀크. 로쇼님 왜 록시땅 뷰티밀크죠? 이런 게 이제 회사 생활하다가 이제 핸드크림 없다. 그러면은 지하에 가면은 매장에 록시땅밖에 없어요. 코엑스, 자기가 삼성역에서 트레이드 타워 혹은 강남 근처에서 회사 생활 좀 해봤다. 그러면은 막상 핸드크림 없을 때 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화장실 간다고 뻥치고 록시땅 매장 가서 하나 산 다음에 그냥 바르는 거예요. 정말로 삼성역 매장에서 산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몽블랑 지갑인데 아까 잠깐 언급했죠. 몽블랑 지갑 왜 사냐? 이게 이제 처음 취업하고 혹은 여자친구와 남자친구 첫 취업 선물로 생색낼 때, 이제 루이비통 매장 가기 귀찮을 때, 혹은 너무 비쌀 때 루이비통 스마트 스토어에서 칠만 원 땡치고 생색내는 겁니다. 이 저같이 또 다시 호구처럼 롯데백화점에서 정가로 산 다음에 나중에 후회하면서 루이비통 다시 사러 가는 거예요. 그리고 줄이어폰. 줄이어폰이 왜 있어야 되냐? 이제 사람들 많은 데서 일하면서 이어폰 끼다가 꼭 혼선 납니다. 사람들 다 이어폰 끼고 있어서 요즘 에어팟 너무 많이 끼기 때문에 특히나 대형 건물 사무실 하면은 에어팟이 위아래 그냥 위층 블루투스까지 다 잡아서 잡음 오지게 들어옵니다. 그럴 때 줄 이어폰 딱 깔끔하게 껴주고 어, 나 건드리지 마세요. 바쁜 척 하면서 이제 유튜브 밑에 켜놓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있겠죠. 그리고 이제 팔토시.
로쇼님 팔토시까지 들어있나요? 이제 남자들은 이런 거 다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거 없으면은 성공한 남자 아닙니다. 왜냐하면 꼭 자빌시킬 때 있어요. 그럴 때 팔토시 바로 끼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팔토시 없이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닌가요, 로쇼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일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무조건 일하는 것처럼 보여야 돼요. 장비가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제 딱 누가 옆에서 전무, 전무이사, 상무이사가 딱 불렀을 때 어, 박스 좀 옮기자 할 때 바로 팔토시 끼고 나가면은 아, 저 사람 진짜 회사에 충성한다. 진짜 회사 핵심 인재다. 바로 소문 나와서 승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계. 로쇼님 왜 가방에 시계를 놓고 다니시죠? 남자들 특, 화장실에 손 씻으러 갔다가 시계 좀 아깝다? 그리고 가방 안에 넣어놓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시계 브랜드는 이 세이코. 왜 롤렉스나 오메가를 안 차냐? 그런 거 차면은 좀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세이코 차고 가가지고 겸손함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고프로. 고프로는 요즘 이제 많이 들고 다니시는데 다들 브이로그 한다고. 그리고 나서 한 한 달 쓰다가 귀찮아서 핸드폰으로 다 찍습니다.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고프로 사신 분들 특 한 달 뒤에 핸드폰으로 다 찍고 앉아있음. 아, 저도 똑같습니다. 이거 충전만 해놓고 절대 안 써요. 이제 이게 바로 로쇼의 인마이백이었다. 남자들 중에 요 정도 안 갖추고 있으면은 바로 채워주세요. 그게 정답입니다.